이번 시간에는 그 여러분들 그 내향성 손발톱 질환이라고 해서 알아요? 여러분들? 내성발톱이라고도 하던데, 이게 뭐냐면 어, 약관 중에 여러분 혹시나 이제 자기 보험에 가입되어 있는 그 증권 내용에 피부질환 수술비라는 특약을 넣으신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아이들 보험에도 있고. 근데 내용에 따라서 이 부분을 몰라서 단순 질병 수술비 혹은 내용에 따라 그냥 상해 수술비 받는 케이스도 있어요. 물론 있는데 이게 과연 보상을 안 해주는 보험사도 있기 때문에 내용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향성 손발톱 질환으로 인해서 내향성 모조증 근치술이라고 해서 피부질환 수술비를 보상하는 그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이 뒤에 발가락은 누군지 모르겠습니다. 수술을 하신 분 같은데? 애기 발톱은 아니야. 저 털난 거 아니. <laughs> 자, 살펴볼게요. 어, 내성 발톱에 있어서 내향성 모조증 근치술이라는 거는 수술이냐 아니냐를 놓고 싸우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 방송하는 거예요. 다 주는데 제가 여기서 굳이 떠들 이유는 없었겠죠. 보시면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그, 그, 이 업무 포털이 있어요. 이게 수가정보라고 해서 여기에서 이제 제가 발췌를 했는데 수술로 분명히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예, 보시면 여기 수술로 되어 있죠. 내향성 모조증 근치수술 해가지고 급여 뭐 점수 이렇게 나와 있고, 이것까지 모르셔도 돼요. 가장 중요한 건 심평원에서 자체도 이걸 수술로 명기하고 있다. 그래서 고객이 이렇게 수술 확인서를 받아왔습니다. 이게 이제 애기 건데 변명이 내향성 손발톱이래요. 그냥. 그래서 코드는 엘 육십 코드로 받아왔고요. 내향성 모조증 수술 받았다고 되어 있죠. 내향성 발톱은 굳이 이거 설명드려도 될까? 읽어보시면 안 될까? 이거 다 읽으려면 시간 걸리는데. 음, 그 내향성 손발톱의 정의에 대해서 살 부분이 맞닿는 곳에 염증과 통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흔히 볼 수 있는 어, 손발톱 질환의 하나입니다. 손발톱을 잘못 깎으면 이쁘게 깎아야겠네. 그 자리가 붓고 손발톱 살이 맞닿는 곳에 염증이 생기고 조금만 스쳐도 심한 통증을 느끼고 그 자체가 붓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자리를 깊이 깎으면 잘리지 않고 살 속에 숨어있는 손발톱이 그 살 속으로 파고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향성 발톱이 꽉 조이는 신발을 또 장시간 신었을 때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정의는 이렇고 원인은 살 속에 숨어있는 잘리지 않는 손발톱의 파편이 살 속으로 파고들면서 발생하는 거래요. 증상에는 에, 내향성 손발톱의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발생 부위의 열감, 통증, 부어오르는 거래요. 그래서 걷거나 뛸 때 압박이 또 발생되니까 많이 아프겠죠. 그래서 이런 내용이고, 진단은 어떻게 받냐? 아니다, 좀 가려야겠다 이거. 아, 제가 들어갈까요 그냥? 음, 아직도 어디를 눌러야 하는지 이렇게. 네. 진단은요, 그냥 이렇게 엑스레이나 이런 거 안 찍어도 됩니다. 내향성 손발톱은 대부분은 검사실 소견이나 조직 검사 또는 뭐 씨티, 엠알아이, 뭐 엑스레이 이런 촬영 없이 그냥 임상적인 특징만으로도 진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는 영상, 그 유튜브 영상이나 이런 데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수술 없이 파고 들어간 손발톱 모서리와 그 아래의 살 사이에 손문치나 치과용 치실을 끼워 넣어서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내용에 따라 여러 가지 이제 치료 방법이 있고, 내용이 심하면 이제 항생제도 치료를 한답니다. 그래서 약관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피부질환의 정의 및 진단 확정. 약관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꼭 본인 가입하신 약관 살펴보시고, 이 특별 약관에서 피부질환이라 함은 피부질환의 분류표 별표 삼십이에서 정한 질병을 말하며, 질병분류 기준은 제칠 차 개정 한국표준질병사인분류표에 따릅니다. 피부질환에 대한 진단 확정은 그냥 의사가요, 의사가 그냥 진단하면 됩니다. 진단서 있으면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내향성 발톱, 내성 발톱이라고 하죠. 요 수술은 생명보험회사에서 보장하는 통상의 수술비 일 종, 이 종, 삼 종 있죠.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경제신문에서 그 발췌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수술비 보장 특약을 추가해 보험에 가입했더라도 보험금을 기대할 수 없다는 얘기다. 하지만 외과 전문의들은 내향성 발톱 수술을 외과적으로 수술로 보고 있는 데다 손해보험회사 같은 경우는 보장을 해주고 있는데 생명보험에서는 지급을 안 한다 이 얘기입니다. 아까 피부질환 삼십이가 뭐였어요? 요거 요거 엘 육공이 여기 써있죠? 피부 부속물의 장애 해갖고 수술을 하는 거예요 그냥. 어, 나 올라가야겠다. 어딨냐 또. 지금 이 경제신문에 났던 이 내용들은요 최근입니다. 최근. 근데 이제 손해보험에서는 수술로 인정을 해서 피부질환 수술비도 주고 질병 수술비도 주고 이랬습니다만은, 생명보험은 아직까지도 요거 가지고 부지급돼서 논란이 많습니다. 혹시 가입한 상품 중에 내가 손해보험에 가입돼 있는지 혹은 생명보험에 가입돼 있는지 이 내용도 꼼꼼히 보실 필요는 있겠어요. 그래서 내용에 따라 지급을 안 합니다.
모든 보험이 그렇겠지만 어떠한 이 정말 성격이 너무 좋으신 분이 이 법적으로 끝까지 민사적으로 일 심, 이 심, 삼 심 대법원 판례까지 받아가지고 이런 내용이 이제 발생이 언젠가 되면 그동안 부지급 받았던 모든 부분들이 다 해소가 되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생명보험은 조금 지급 기준에 굉장히 까다롭다라는 점 알아두시고, 오늘은 어, 내성 발톱에 대해서 보통 손보다는 발 쪽이 많, 많으시더라고. 피부질환 수술비에서도 내 특약이 있다라고 하면 거기서 나오는 게 맞습니다. 혹여 이거 보시는 그 보상 담당하시는 분, 아, 까먹었어요. 이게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지금 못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지급하고 없을 것 같죠, 여러분들? 있어요, 많이. 이제, 이제 최근에 사례 중에 하나가, 이건 이제 저희 친누니, 저희 친누님도 참 발 관련돼서 한번 수술을 받은 적이 있다고 제가 한번 방송한 적이 있는데, 보험금 청구하셨을 때 그 다 살펴봐 주시죠. 설계사님들이 얼마 들어와야 한다. 그쵸? 저는 이제 확인 다 하니까 그 금액하고 비교 다 해봐가지고 금액 틀리면 바로 뽀로로 하고 설, 저기 보상과 직원하고 통화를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급을 받았고, 지금 부인과 질병 수술비 관련해서 맹장에 용종을 떼었는데 디 십이 코드로 나왔는데 이게 지금 부지급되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조만간에 이거 해결되면 요것도 제가 사례로 한번 방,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여러분들, 제가 저 뭐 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들? 어떤 분이 변호사, 아, 변호사 아니에요. 저 그냥 설계사라고 분명 말씀드렸는데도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 많은데, 왜 너는 상품 얘기 안 하고 맨 뭐 못 받은 거 그런 얘기만 하냐. <laughs> 상품은요, 여러분, 글쎄, 아까 제가 이제 앞전에는 주택화재 얘기 드리긴 했지만, 그 상품이 다 대동소이해요. 자기 관리하는 설계사한테 다들 가입하시니까. 근데 저는 이제 넘들하고 틀린 부분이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이런 사례나 이런 내용 같은 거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그때부터 이제 보상 관련된 거를 많이 얘기하는데, 제 챕터가 여러 가지잖아요. 한참 이것저것 많이 해, 해볼라 했잖아요. 그래서 보험, 보, 보험 가입 시 주의할 사항, 뭐 그리고 보상, 지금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블랙박스. 여러분들 블랙박스 좀 보세요. 옛날에 한참 잘 보더니 이제 재미가 없나? 한문철 짝, 짝퉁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지금 이러는데 재밌어요. 그러면 교통사고 났을 때 과실상계도 합니다. 아직도 이거 모르시는 분 있나? 내 영상에 업로드된 거 보지 말고 재생 목록 누르시면 다섯 가지 챕터 있어요. 여행도 있고 생활 상식 이런 것도 좀 봐주세요, 여러분들.
본인한테 막 와닿는 거 보시는 것도 물론 좋지만, 미리 저는 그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많이 올리니까 그 영상도 미리 숙제해 두고 계시면 나중에 혹시 그런 일이 발생되면 아, 그런 게 있었지 하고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보시라는 거예요. 제 조회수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미리미리 상기하시라고 영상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영상 참조하시고, 자, 오늘은 어쨌건 내성 발톱 관련해서도 어, 그 피부질환 여기 별표에 나와 있는 거, 내 담보에 피부질환 그 수술비가 있다고 하면 어디가, 어디 갔어? 예. 어, 피부질환 수술비라는 그 특약이 있다고 하면 거기서 지급이 된다. 단 생명보험에서는 아직도 이걸 갖고 왈가왈부하고 있다. 그래서 부지급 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 참조하시고, 이제, 이제 싸우는 건 나중에 이제 저, 저기 민원을 넣든지 민사로 가시는지 하시고, 일단 손보사에서는 대체적으로 지급하고 있다라는 내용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좋은 내용 가지고 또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